택시를 타고 갈 겁니다. 저는 오늘 송도 캠핑장에 왔는데요. 여기는 제가 블로그를 통해서 체험단으로 왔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노을 맛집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잘 보이나? 지금 노을이 질랑말랑 하고 있어요. 여기 걷기에도 좋고 시설도 되게 깔끔하게 여기 이마트랑 노래방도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아직 동생들이 안 와가지고 저는 조금 둘러보고 사진 찍고 동생들 오면 고기를 구워 먹을 것입니다. 날씨도 완전 좋아요. 여기 이렇게 큰 이마트 편의점이 있고요. 여기가 노래방. <laughs> 노래방이 있어요. 헉, 노을이 너무 예쁘다. 기다리고 있어요. 제가 조금 일찍 도착해가지고 풍경 이것저것 보고 구경하니까 시간이 후딱 가네. 맛있게 구워지는 고기를 기대하며. 어우, 분위기 좋죠? 예쁘다. 날씨가 진짜 하나도 안 추워. 밖에가 너무 예쁜 것 같아서 날씨도 안 춥고 그냥 잠바도 안 입고 나왔어요. 약간 무슨 요런 것도 있고. 보이나? 안 보이겠지? <laughs> 여기 view도 완전 예쁜데? 요런 풍경입니다. 저기 굴뚝에 연기 나온 데가 저희가 하는 거. 여기 인천 사시는 분들은 올만한 곳인 것 같아요. 편의시설도 잘 돼 있고 날씨 좋을 때는 완전 짱. 지금 동생이 조금 더 시간 걸린다 해가지고 기다려야 될 것 같아. 케이크에 서프라이즈가 있을 예정인데 반응이 어떨지 궁금해요. 동생이 예전부터 이거 먹고 싶다고 했었어가지고 그거를 이번에 생일 때 하면 좋겠다. 그래서 다른 동생이랑 같이 서프라이즈로 준비를 했거든요. 좋아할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날씨 오늘 짱인데? 아, 미친. 아, 추워. 아직 겨울이긴 겨울이네. 그래도 고기가 꽤 시간이 걸리나 보네. 헉, 분위기가 더 좋아졌어. 저 동생이 지금 왔는데 생일자가 왔어요. 근데 저기 화장실 간다 해가지고 언제 케이크를 줘야 될지. 제 케이크가 지금 여기 가방 뒤에 숨겨놨거든요? 잘 안 보이긴 할 것 같은데 가방 가져오길 잘한 것 같아, 백팩을. 반응이 좋을 것 같긴 한데 어떨지 모르겠네. 우선은 한 명 더 한 10분 후쯤에 온다 해서 고기 먹다가 중간에 타이밍을 봐서 꺼내려고 합니다.
소세지랑 가운데 생등갈비고요. 마지막 칸에는 삼겹살이랑 밑에는 목살이에요.
뭔가 라면을 먹거나 아니면은 과자를 먹거나.
아, 라면. 아, 라면 먹고 싶어. 언니 배고파? 아니. 나 라면은 먹고 싶어.
근데 아직 야? 라면 먹고 싶어? 그럼 라면 해올까?
근데 어떻게 불러요? 전화하면 되나? 맛있어. 근데 김치 있어야 돼. 김치 있어야 돼. 김치.
지금 열심히 먹고 있어 근데.
<laughs> 오, 개운하게 하는데?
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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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지혜야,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생일 짠.
만두비 오메데또. 오! 어? <laughs> 갑자기 나 먹다.
이거 너가 먹고 싶다 했던 딸기 케이크.
어? 뭐야?
이거 너가 저번에 먹고 싶다 했던 거.
나 너무 놀랐어. 뭐야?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와, 대박! 딸기 봐.
너 좋아.
몇 살이야? 24살.
20살에.
24살. 왜? 그냥 왜?
너랑 동갑이잖아.
저희 동갑이에요. <laughs> 나 23살.
이거 다 넣었어? 야, 그럼 진짜 넣어야 됐었네. 익룡이다, 익룡. <laughs>
나 20살이야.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혜 생일 축하합니다.
다들 나의 생일을 축하해줘서 고마워. 축하해.
축하해.
너무 예쁘잖아. 이거 어떻게 꺼? 어떻게 꺼?
잘 쳐다봐.
아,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따라라. 어?
<laughs> 야, <laughs> 쉽지 않다.
두 겹이네? 두 번이네. 그니까 나 깜짝 놀랐어.
그러니까.
이제 찐이야. 찐이다, 찐이다.
와우. 오, 비주얼 장난 아니다.
와, 대박. 생크림 대박이다. 제 커팅식?
얍.
아니, 그냥 퍼먹어야 될 것 같은데? 딸기가. 오, 이것도 퍼먹어야 돼요, 이거.
어머, 야,
<laughs> 이거 내 머리띠지, 이건.
<laughs> 예쁜데?
이거 그런 거 하잖아. 고마워.
<laughs> 마도 테레사 같아.
어울려요?
딸기 맛있다.
마도텔이요? 마도텔에서.
마도 테레사.
우와.
야, 장난 아닌데?
넘어질 것 같아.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좀 이런 케이크를 골랐어요.
너, 너 예전에 너가 그때 인스타에 올렸던 거 있잖아.
언니가 말했어. 언니가 이거 먹고 싶어 한다고. 그거 기억했어요?
어머, 어머, 어머.
헐, 대박. 너무 감동인데? 어떻게 기억했지? 그래서 막 예약했어, 언니가. 너무 감동이야, 나 진짜. <laughs> 어쩜 좋아. 대박.
저는 집에 가고 있고요. 카페에 잠깐 들려서 수다 조금 떨다가 집에 걸어가고 있습니다. 집에 가서 운동하고 찍고 자보려고 합니다. 내일 오후 출근이라 그나마 조금 시간 여유가 있을 것 같아요. 아, 날씨가 진짜 많이 풀려서 걸을만 하다. 안녕.